딱 2일간 러시아 프리모리 선어자숙 왕대게 및 왕홍게 브라운 킹크랩 시가 박달대게 시세 리뷰 특가. 이번 주는 놓치면 후회합니다. 프리모리 선어자숙 왕대게 대량 확보하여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합니다. 품절전 마감전 구매 시 4월 7일 금요일부터 4월 8일 토요일까지 날짜 지정 수령 가능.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동해수입현지의 러시아대게 중에서 가장 비싸게 유통되는 프리모리 왕대게가 통관되었습니다. 통관 물량이 많아서 재구매가 가장 많은 선어자숙 왕대게를 최다 확보하였습니다. 사실 프리모리 선어자숙 왕대게는 가격이 더 비싸지만 딱 2일간 대량 판매하기 때문에 지난주와 같이 리뷰 특가로 1당 29,900원에 공급하는 것입니다. 보통 프리모리 선어자숙 왕대게는 1당 33,000, 38,000원에 유통됩니다만 이번 주에 대량 확보 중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좋은 품질의 선어자숙 왕대게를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많은 단골분들의 재구매가 예상되기 때문에 물량이 많아도 조기 품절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선어자숙 왕홍게, 브라운 킹크랩도 극소량 판매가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경우 꼭 품절 전에 구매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품절 뒤에 문의주시면 저희도 보내드리지 못해 속상합니다. 4월 7일 금요일부터 4월 8일 토요일까지 날짜 지정 가능한 오늘의 특가 안내드려요. 1번 가장 비싸게 유통되는 프리모리 선어자숙 왕대게 리뷰 특가 1당 32,900원 x 29,900원. 2번 추천 러시아 선어자숙 왕홍게 극소량 리뷰 특가 1당 27,900원 x 25,900원. 3번 선어자숙 브라운 킹크랩 2마리 총 4만 박스 무배 리뷰 특가 129,900원 x 119,900원. 4번 선어생물 브라운 킹크랩 2마리 총 4만 박스 무배 리뷰 특가 129,900원 x 119,900원. 5번 품질 1위 어급활 살아있는 프리모리 박달대게 리뷰 특가 1당 49,900원 x 46,900원. 리뷰 특가란 동해수산유통 네이버 카페 리얼 후기 카테고리에 후기 약속을 해주시는 고객분들께 미리 할인하여 공급하는 것입니다. 실시간 카톡으로 주문 접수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만드세요.